오늘 부품 하나 까보겠습니다. 부품을 제가 해외에서 시켜가지고 또 왔습니다. 부품을 또 재놓으려고 부품을 하나 시켰는데, 이게 반밖에 안 왔어요. 의자 하나 왔네요. 의자 두 개 시켰는데 하나밖에 안 왔어요. 의자가 이게 한 개밖에 안 왔어. 이 새끼들 하나밖에 안 갖다 줬네. 그래놓고 두 개 보냈대. 이거 한 개밖에 안 왔잖아. 이건 내가 시킨 건데 이것도 두 개 시켰는데, 아, 두 개. 이거는 내가 두 개 시킨 거 맞고, S880 36V. 예, 이거 두 개 시켰고, 이거 두 개 시킨 거 맞고, 여기 고정대 볼트도 안 좋네. 볼트 좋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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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야, 이건 줬는데, 퀄리티를 보게 되면 이 같은 경우 포장은 괜찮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꽂고, 레바도 포장도 괜찮고, 아, 퀄리티 좋고, 핀 들어가면 되고, 와셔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한 개밖에 안 왔어. 한 개밖에 안 왔어. 얘 두 개 시켰는데 얘가 스웨 있잖아요. 우리 표준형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킥보드에 딱 맞는 거예요. 표준형. 요 꽂고 볼트 채우고 여기다가 이제 피스 두 개 박던데 피스 박아도 되고 안 박아도 되는 것 같아. 이거는 이제 자기가 이제 뚫고 싶은 사람 뚫는 거고 안 뚫고 싶은 사람 뚫는 건데, 볼트 보정만 하고 여기다 이제 피스 박아서 쓰는 것 같아요. 스웨 전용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요 볼트까지에다가 피스까지 다 주네. 그 있잖아요, 우리 제일 흔한 거, 이노킴 라이트 이런 그거는 지금 비싼 거지만 그런 비슷한 류의 그 짝퉁들에 대한 그 표준형 킥보드 10인치 있죠. 거기 들어가는 의자입니다. 그 의자 두 개 시켰는데 새끼들이 한 개밖에 안 줬네. 이 새끼들. 아무튼 그러십니다. 그리고 오늘 온 거는 이제 S880, 네, S880 여기 하나 들어와 있고요. 36V짜리 두 개 들어와 있습니다.